승무원 연봉의 다섯 배? 파일럿 찐 연봉 클래스 공개. 야, 공항에서 일하는 직업들 중에 연봉 서열 일 위가 누군지 아냐? 바로 파일럿이야. 이 사람들이 얼마나 버는지 오늘 솔직히 까보자. 일. 비행기 조종사. 수백 명의 목숨을 싣고 전 세계를 날아다니는 하늘의 리더. 막중한 책임감만큼 보상도 넘사벽이야. 시작 초봉부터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대로 시작해. 다른 직업의 십 년차 연봉을 이미 여기서 찍고 시작하는 거지. 최고 기장 국내 대형 항공사 경력직 기장이 되면 이억 원은 기본이고 최고 베테랑은 삼억 원 이상도 벌어. 이건 거의 대기업 임원급이야. 파일럿이 연봉 킹인 이유 일단 조종 면허 따는 데 드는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 그리고 인명사고 위험 때문에 경력직 숙련 파일럿 몸값은 시간이 갈수록 천정부지로 솟아. 이. 다른 직업은 어때? 항공교통관제사 전문직 공무원 공기업이라 안정적이지만 최고 연봉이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대. 파일럿 앞에선 겸손해지는 수준이지. 비행수당까지 다 합쳐도 신입은 사천만 원 수준. 경력직 승무원 최고가 팔천만 원대 정도인데 파일럿과는 최대 사 배 이상 차이가 나. 연봉만 보면 파일럿이 공항 직업계의 넘사벽이야. 하지만 그만큼 준비 과정이 빡세고 책임의 무게가 무겁다는 거 절대 잊지 마. 너는 파일럿처럼 최고 연봉을 목표로 할래? 아니면 관제사처럼 안정성을 택할래? 댓글로 알려줘. 바이.